그런 분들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만남을 했을 때 피드백이 굉장히 긍정적이세요. 안녕하세요. 성혼요한 김성숙입니다. 코로나로 많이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신데요. 제가 이십 년 가까이 커플 매니저로서 일을 한 제 관점에서 요즘 젊은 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진솔한 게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코로나 중에도 Z세대 분들 있잖아요. 엠지세대 분들 중에서 Z세대 분들, 이런 분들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런 전문기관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적극적으로 임하고, 그리고 이분들이 그렇게 해서 저, 결혼정보회사 전문기관을 오는 이유는 뭐냐면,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만남이 주변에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조금 더 검증이 되고 성분뿐만이 아니라 검증이 된 분들을 제대로 만남을 하길 원해서 이분들이 과감하게 오시는 것 같습니다. 구십오 년생, 구십구 년생 이런 분들을 보면서 이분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아, 굉장히 과감하다. 그리고 본인의 어떤 주관적인 거 굉장히 아, 이거다 라고 하면 과감하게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는 것 같고, 또한 투자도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오셔서 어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음가짐이라도 내가 여기서 확실한 검증이 된 분들을 잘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이런 목표가 확실한 분들, 이런 Z세대의 분들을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만남을 했을 때 피드백이 굉장히 긍정적이세요. 그리고 그렇게 해서 교제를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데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이런 Z세대 분들이 어, 이런 전문기관에 오셔서 굉장히 적극적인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임하는 걸 보면서 저도 사실은 깜짝깜짝 놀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만남의 기회가 사실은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와 적극적인 마인드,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죠. 결혼정보회사 전문기관에서는 가입비가 있어요. 그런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만남을 한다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교제를 하고 또 결혼을 전제로 어, 좋은 만남을 이어나갈 때, 아, 정말 이런 적극적인 자세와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들고 시대가 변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예전하고 십 년 전과 또 다르게 이런 Z세대 분들을 상담을 하면서 아, 시대가 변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아무리 코로나라 하더라도 주변에서 내가 만남의 기회가 없다 하더라도 이런 전문기관을 통해서 검증이 된 분들을 만남을 하러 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결혼 문화가 바뀌었고 시대가 변했구나라는 생각들에 절감을 합니다. 그래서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결혼하실 분들은 결혼을 합니다. 전쟁 중에도 꽃이 핀다는 말이 정말 어, 이런 것에 너무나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코로나가 벌써 한 삼 년 차 지금 되어가고 있잖아요. 결혼 시기를 늦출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주변에서 내가 만날 기회는 없어요. 한 그런 분들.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 전문기관을 통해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제대로 만남을 원하는 분들은 오셔서 한번 상담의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문 상담은 어, 무료거든요. 그래서 알아보시고 내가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또는 이 매니저한테 결혼을 맡겨도 되겠다라고 하면 그때 결정을 하셔도 되는 거니까요. 기회를 가지시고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오셔서 좋은 만남을 이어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꼭 올해는 좋은 인연을 만나셨으면 좋겠고요. 기회를 붙잡는 사람한테는 그만큼 좋은 결과가 따르는 것 같습니다. 적극적인 마인드로 한번 알아보시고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